안녕하세요. 내쇼날티비 비제이 헌입니다. 오늘은 스텐브라이트 전해연마기라고 불리는 엔에스에스비 만 이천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이 장비는 알곤 용접 후 열에 의한 그을린 표면과 용접 산화로 인해 생성된 씨알 탄화물 등과 같은 부식성 물질을 전해 분해하며 원래의 금속 표면으로 복원, 반영구적으로 금속 표면을 보호하는 장비입니다. 한 대의 장비로 모든 금속을 전해 연마할 수 있으며 스텐, 알루미늄, 티타늄, 기타 등등을 작업할 수 있습니다. 전해 연마액 국산화로 매우 저렴하며 외산의 삼분의 일 수준밖에 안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전해 연마액은 염산보다 안전하고 한 번의 작업으로 종료되고 스텐 표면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최고 제일 좋은 장점으로는 작업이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모델의 입력 전원은 이백이십 단상이며 육십 헤르츠입니다. 전체적인 중량은 십칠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 시대는 거듭나 기계 발전도 급속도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특히 스텐브라이트 토치를 버튼을 클릭을 하면 액체가 공급되는 이 타입은 국제 특허에도 등재되어 있어서 작업 현장이 더욱 능동적인 작업 효율을 높여왔습니다. 전용 건의 버튼으로 자동으로 연마액이 보충되어 작업 효율을 더욱더 향상시켰습니다. 일반 전화 연마는 분홍색, 광택 전해 연마는 파란색, 광택 전해 연마 시 파란색을 사용하지만 광택 전용 기기가 아니기 때문에 광택 전용으로 사용하시려면 이 편의 엔에스에스비 이백 에이디 에이씨디씨용 리뷰 영상으로 곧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옛날 방식의 스텐브라이트 전해 연마기가 아니고 전기적인 효율성도 극대화시켰고 사용률이 타사에 비해 두 배 이상 높은 내쇼날시스템의 핵심 상품 엔에스에스비 만 이천은 더욱더 좋은 능률을 냅니다. 작업 현장에서 이것저것 이백이십 볼트로 꽂고 많이 사용하면 전기세 폭탄에 차단기까지 떨어집니다. 이젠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내쇼날시스템 스텐브라이트가 책임지겠습니다. 이상 내쇼날티비 비제이 허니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상품으로 리뷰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